원래는 이준석 라인이었어요.
아,
대변인을 공개로 뽑고 그랬잖아요.
음,
그때 발탁된 얘기를 들어보면은 너무 말을 잘해가지고 모든 뭐 토론 배틀 이런 거 했으면 거의 일 등하고 어, 윤석열과 이준석이 사이가 갈라질 때가 있었잖아요.
어, 그쵸, 그쵸, 그쵸.
그래서 처음에 뭐 체리따봉 하면서 공격하고 <laughs> 네.
저도 많이 썼는데 그 후에 너무.
그 시기에 대통령실로 들어가요.
아,
그 이후에는 뭐 그 지금 장동혁이 신임하는 이런 것만 봐도 사실 어떤 인물인지 알겠죠.
음, 이준석과 친한 적도 없다고 이야기를 했어요. 완전한 배신이네요, 어쨌든.
근데 뭐 바로 논란 낸 거 다른 부류의 인물이라고 생각이 별로 안 되는데?
약간 비슷한 배경을 가지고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.
말 잘하는 걸로. 대학교 다닐 때부터 그런 토론 배틀 그런 거 있으면 되게 많이 나가서 우승을 많이 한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,
근데 이준석도 본인이 말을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잖아요.
어, 그렇군요.
토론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고 그런 인물이에요. 근데 그 자기가 무슨 얘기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인 거지.
그치.
어.
그게 중요합니다.